저는 운전을 해서 국경을 넘어본 적이 사실 한 번도 없거든요. 한마디로 뭐 로드 트립이죠. 와이프하고 떠나는 로드트립. 식당을 발견해서 차를 좀 세웠어요. 국수집인데
활기 넘치는 거리, 웃음꽃 피어나 맛있는 냄새 발길 멈추게 하는 곳,
แขนติด ไหม
음, 재미.
따뜻한 햇살 아래 여유로운
바로. <clears throat>
ไปซื้ออีกนะบอกอีกอันหนึ่ง
여행자도
숙소의 바깥 풍경이에요.
여기는 천국 바로 태국.
고속도로 view. 소스를 잘 만드는 집은 맛있어요.
파라다이스 같은 곳, 여기가 천국.
자, 맛을 한번 볼게요.
삶은 아름다워.
Request Rex เหรอ
Let's go.
You can take a minute of your life, but you can't make believe. 와, 저 건물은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네. 건물이 무슨 저 뭐 도시 한복판에 무슨 폐허가 있어요. 저희가 집을 떠나서 이렇게 방콕으로 온 이유가 남부 지역 쪽으로 여행을 가기 위해서거든요. 자동차를 타고 태국의 남부, 어, 정확하게는 핫야이 방향으로 계속해서 내려가면서 여행을 할 계획으로 출발을 해서 방콕에 도착을 한 건데, 방콕에 있는 대사관에 가서 서류 만든다고 며칠 방콕에서 이제 좀 대기를 탔었고요. 서류를 이제 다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이 토요일인데 오늘 출발해서 남부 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오늘 일단 갈 지역은 후아힌이에요. 태국 국왕이 휴양지로 사용할 만큼 뭐 아름다운 해변이다 라고 해서 관광객들한테도 유명하고 또 태국 현지인들한테도 유명한 후아힌에 가서 며칠 정도 숙박을 하고 다시 또 아래쪽으로 더 내려갈 계획이에요. 최종 저희 목적지는 말레이시아예요. 말레이시아 국경을 넘어서 보름 내지는 뭐 이십 일, 길면 한 달? 하여튼 그 정도 머무르다가 다시 태국으로 돌아와서 집으로 돌아갈 그런 계획을 가지고, 한마디로 뭐 로드 트립이죠. 와이프하고 떠나는 로드트립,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운전을 해서 국경을 넘어본 적이 사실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기대가 되기도 하고 걱정도 되기도 하고 하네요. 특히나 여기는 제 국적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또 다른 나라를 넘어가야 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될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후아힌에 가면 태국은 국경을 넘을 때 쓰는 그 차량 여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차량 여권을 만들어야 태국 국경을 넘어서 말레이시아로 넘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후아힌에 가서 그런 것도 좀 준비를 하고 말레이시아에 갈 준비를 하면서 태국의 남부 지역으로 점점 내려갈 그런 계획이에요. 아마 국경을 넘어갈 때 차량에 대한 뭔가 검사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국제면허 같은 거 확인도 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이 차량 명의는 지금 와이프 명의로 돼 있기 때문에 와이프도 거기에 대한 또 뭔가 서류를 준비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하고 와이프가 또 국제 결혼을 한 커플이기 때문에 뭔가 그걸 입증할 수 있는 저희 결혼 관련된 서류들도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어야겠죠. 지금 아직 방콕을 벗어나기 전인데 아직 점심을 못 먹어서 배가 좀 고파요. 밥을 뭔가 먹어야 될 상황이긴 한데 주말 점심때라 방콕이 차도 많이 막히고 밥 먹기 위해서 또 어디 이동하고 주차하고 밥 먹고 다시 출발하고 하는 시간이 아무래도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밥은 방콕을 벗어난 시점에서 어디 휴게소나 이런 데 가서 간단하게 먹고 그렇게 해서 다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ถึงแล้วเตี๋ยวเรืออ่ายุทธยา นี่ไง นี่ไง ยี่สิบบาท เออ โอเค
아니 일로. 아니 일로. 어, 식당을 발견해서 차를 좀 세웠어요. 국수집인데 와이프가 국수 먹자고 그래서 또 국수집을 오게 됐네요. 야채가 나왔네, 야채. You order for me now? 있어.
เดี๋ยวเอาให้เล็กสองถ้วย เออ
아, 어, 오케이. 자, 자, 빨리 공부해라. 태국은 이 메뉴를 시킬 때 항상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โอเค
그냥 뭐 말로 시키는 사람도 있을 텐데 보통 이러더라고. 여기 딱 나와.
ใช่
แต่ไม่มีไม่กินหรอก
ไม่คือไม่อยาก อยากกินกับเราต้มน้ำแค่
어, 아, 이런 뭔가 손해를 보는 것 같은데. 와이프는 항상 그 면 없이 까오라오라고 국물만 나오는 걸 먹거든요. 근데 나는 껍데기를 먹으면, 아, 이거 살이 많이 찌겠는데?
จะกินกับ
이렇게 태국의 길거리에 있는 작은 식당들은 막말로 볼품이 별로 없어요. 화구가 똑바로 돼 있고 싱크대가 있고 막 그런 식당은 거의 없고요. 여기도 보면 식당이 면 삶을 화구 하나, 그리고 국물 있는 화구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면은 음식 팔 준비가 끝나는 거죠. <laughs> 아니, 그릇이, 그릇이 정말 귀여워.
ยี่สิบ
요만해요. 종바리에다가 담아줬어.
ยูฮะกินอีก ถ้วย
어. 야, 이거 두 개로도 부족할 텐데. 이 그릇이 이래요. 컵라면 작은 사이즈 그 정도야. 겁나 작은데?
음. 액젓을 좀 넣어서 간을 맞춘 다음에 뭐 새콤한, 새콤한 소스. 저는 개인적으로 새콤한 걸 좋아해서 얘를 좀 많이 넣어요.
โอ้เปรี้ยว โอ้ยระวังลง
매콤한 고추도 조금 넣고. 이거 한 스무 그릇 먹겠다. 음.
อันนี้กิฟอยู่
어. 그래, 이거 너무 작다. 난 요거. 고추 참잎 맛을 볼게요. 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방아향 나는 이 이 정도야 라카타오야.
ยี่สิบของเล็กละยี่สิบจิ๋วห้าสิบ
อีกหนึ่ง
เอาเส้นเล็กหมูอีกหนึ่งถ้วยค่ะธรรมดา
아무래도 작아서 하나 더 시켰어. 아니, 그릇이 너무 작다. 이걸 배가 안 찬다.
โอ้ยพอสี่พอ
그래도 한 세 그릇 먹으니까 뭐가 좀 들어간 것 같네요. 이렇게 먹고 백사십 밧 나왔네요. 백사십 밧. 뭔가 자, 이제 또 운전을 해서 내려가 볼게요. 한 1시간 정도 더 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참새가 그냥 방앗간을 지나갈 수가 없어요. 와이프가 두리안 산다고 저러고 나가 있네요. 두리안, 두리안. 그래도 여기가 조금 다른 데보다 싼 편이네. 일 킬로그램에 백 밧이에요. 킬로에 사천이백 원이란 말인데, 어, 길거리에서 파는 이런 두리안들이 킬로에 백이십 밧, 백삼십 밧 이 정도만 돼도 저렴한 편이거든요. 여기 백 밧이에요. 여튼 또 두리안을 운전하면서 먹어야 되게 생겼습니다. 어, 지금 여기가 사뭇사콘이라는 방콕의 약간 아래쪽에 있는 도시인데 한 시간 정도만 운전하면 후아힌이 나오거든요. 거기에 일단 가서 체크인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เท่าไหร่ สองร้อยแปดสิบ 어, นี่หน่อย 음, 어, นี่หน่อยทองนะ
อีแบ็ค เออ นี่ไง ไม่ถึงแขนถึงไม่ถึง
음, 크리미. 아, 맛있다.
โนเละมากพอดีเลยแหละ
음. 얘도 되게 부들부들하고 안에가 잘 익었어요. 살짝 결이 씹히면서 되게 부드러운 아주 맛있는 두리안의 또 전형적인 또 식감이네요.
อ้ำเลย
음, 음, 엄마!
อืม
아, <clears throat>
ไปซื้ออีกนะของอีกอันหนึ่งโรงแรม cannot กินทุเรียนให้ไปกินขานะใช่ไหม
자,
ก็ห้าเต็มถังค่ะ
저희는 지금 저희 목적지 도시인 펫차부리에 도착했어요. Welcome to 펫차부리. 이게 비가 오는 것도 아니고 안 오는 것도 아니고 뭐 조금 떨어지다 멈췄다가 조금 떨어지다 멈췄다가. นี่ฝนตกโอ้ไม่ตก
ใช่ต้องพูดลากเสียงด้วย ยาวๆแบบ หน่อยแมวเยี่ยว
มัน นกเหยี่ยว แมวเหยี่ยวเหรอนกเหยี่ยวโมสโมไม่ได้จุ๊บปุ๊บตึ๊ด
จิ้งจกเยี่ยว
เหม็น
แฮปนะเล็กจริงๆ
ติ๊ดอะไรวะเสียงคมเหรอ Every สักโอแมงโอเยี่ยวแตกขี้แตกปิด <laughs> 아니 배추를 실은 건 좋은데 이거 배추 떨어지게 생겼구만. 떡나?
램프로 우회전하세요.
지금 저희가 오늘 체크인한 숙소의 바깥 풍경이에요. 고속도로 view. 이 호텔이 옛날에는 꽤 규모가 컸던 호텔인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어, 사람이 많이 찾지 않는 그냥 시골의 한적한 호텔이 돼버린 것 같아요. 어우, 여기는 동네 잔치가 또 열렸네. 오늘 무슨 좀 행사가 있는 날인가 봐요, 이 동네. So we have to parking.
ใช่
주차할 데가 없어서 <laughs> 겨우겨우 아, 여기다 주차를 했어요. 오케이, bye. 이 태국은 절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축제 같은 게 많이 열리거든요. 이게 축제라기보다 뭐라 그래야 되지? 아니 뭐 축제죠, 축제. 동네 축제. 태국은 이런 어, 축제 같은 게 있으면 여기 보이는 요 그 등 있잖아요. 세로로 세워져 있는 거. 이렇게 색색깔 등을 세워 놓거든요.
그러니까 다니다가 이게 보이면은 아, 거기는 뭔가 축제하는 곳이다, 이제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동네가 그렇게 작은 동네는 아닌 것 같아요. 대학교도 큰 게 하나 있고 젊은 애들도 많은 거 보니까 그래도 규모가 조금 있는 동네 같은데, 어우야, 돼지. 어우, 토끼. 토끼가 무슨 강아지만 한데? 태국 어느 지역이든 이렇게 야시장은 파는 음식은 비슷비슷해요. 지금 와이프는 자기가 먹고 싶은 저 오징어를 찾아간다고. 안 먹니? 태국은 이 남쪽 지방으로 올수록 바다가 이제 가깝잖아요. 그래서 이런 해산물들이 싱싱하기도 하고 저렴하기도 해요. 얘는 무슨 어묵 종류인가? 얘는 뭔지 모르겠고, 쭈꾸미 같은 것도 있고, 오징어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얘는 오징어 겁나 작네. 저 엄지손가락만 해, 사이즈가. 지금 여기서 꼬지를 고르면 이렇게 구워주네요. 근데 이런 음식들을 제가 몇 번 사 먹어보니까 이 음식의 관건은 물론 재료의 싱싱함도 중요하긴 한데 저 소스에 있어요. 소스. 소스를 잘 만드는 집은 맛있어요.
เราไปกินขนมจีนกัน ขนมจีนมีไหมข้างในอินไซ
아? 카놈찐. 몇 마리 산 거야? 타올라야.
เจ็ดสิบบาทครับ
저희 와이프는 아주 명확해. 좋아하는 것만 딱 보이면 무조건 그거만 먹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대나무 죽통 안에다가 밥을 넣고 그 다음에 뭐 콩 같은 거 넣고 여기다가 이제 코코넛 밀크를 넣어서 이렇게 익힌 음식이에요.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요리를 하고 있죠. 우리나라 약밥이랑 거의 비슷해요. 대신에 이제 약밥처럼 간장이 들어가거나 다른 여러 야채가 들어간 게 아니라서 조금 심심한 그런 찹쌀 밥 느낌? 야, 이게 이렇게 끓으니까 여기서 물이 이렇게 딱 나오네. 자, 이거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무빙.
อ๋อ น้ำจิ้มแจ่วจ้ะ ควายเนาะ ไม้เท่าไหร่จ๊ะสิบบาทจ้ะข้าวเหนียว
남핑 오케이. 하니요. 어, 능호, 능호. 어.
สี่สิบ
찹쌀밥 하나랑 어, 꼬지 세 개 샀어요. 여기서 꼬지 여러 개 살라니까 이걸로 배 채우지 말라고. 이것저것 사 먹으라고 <laughs> 와이프가 세 개만 사래요. 이 앞에 야채는 이제 직접 셀프로 가져가게 해놨네.
โอเค
자기가 좋아하는 소면집을 찾아서 또 이동을 하고 있네요. 태국은 이렇게 놈찐이라는 소면을 이런 소스들을 이제 끼얹어서 먹거든요. 저는 다른 거는 잘 못 먹는데 근데 여기 약간 카레향 나는 이거는 제가 그나마 좀 먹을 수 있는 요리라 요거 시켰어요. 주문을 하면 소면에다가 이렇게 소스를 얹어줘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맛이 다 다른 거죠. 재료도 다르고. 저렇게 얹어서 주는데 거기다가 원하는 야채들을 넣어 먹는 거예요. 저도 면 요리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 면은 한국인들이 도전하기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에 있는 이런 소스들이 사실, 어, 어떤 소스들은 향신료 향이 너무 강해서 한국인들이 일반적으로 먹기 힘든 그런 느낌의 소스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제가 주문한 이 남야까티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추어탕 비슷한 거예요. 생선을 익힌 다음에 뼈 없이 살만 이제 갈아가지고 끓인 소스예요.
โอเคไป
저는 이제 유일하게 요거만 먹을 수 있어요. 이 카놈찐이라는 면 위에 남야까티라는 소스를 얹어서 나온 국수 요리예요. 보면은 여기 있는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생선 살이에요. 다행히 여기에는 생선뼈가 없어요. 자, 맛을 한번 볼게요. 음.
โอเคไหม
어. 이게 민물 생선이긴 한데 냄새가 안 나는 생선이라 면의 느낌은 그냥 우리나라 쫄면하고 똑같아요. 국물은 이게 약간 코코넛 밀크 향이 나는 베이스에 약간 이제 생선 살이 이렇게 씹히는,
เอาให้เล็ก
야채 넣는 걸 깜빡했는데
หัวปี
양념되어 있는 느낌. 얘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เลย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นี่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 아, สองจาน เก้าสิบบาท.
สองจานเก้า
저희는 고픈 배를 조금 채웠기 때문에 여기 야시장에서 볼 일은 다 봤습니다. <laughs> 뭐 먹으러 들어왔거든요, 사실. 이미 해가 떨어져서 바닷가에 가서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냥 내일 갈까? 지금 호텔 밑에 있는 그 식당에 왔거든요. 아까 그렇게 먹고도 와이프가 또 뭐 먹고 싶다 그래서 뭐 음식 뭐 주문하려고 막 찾아보길래 밑에 식당 가자 그러고 이제 내려왔는데, 여기가 보니까 라이브도 하고 바랑 식당 같이 하는 데인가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앉아서 술도 마시고 있는 것 같고 그러네요.
ใส่น้ำแข็งไหมคะ หนึ่งแก้วเขาไม่กินค่ะ น้ำอันนั้นน้ำไหม
음.
เขากินน้ำเปล่า น้ำเปล่า น้ำมาด้วยของเขาอ๋อเขาไม่กินเขาไม่กินแต่ไม่เอาไปกินเบียร์
어, กินน้ำเปล่า
ขอบคุณค่ะ
연어하고 냄하고 이렇게 두 개 시켰어요. 이건 뭐 제가 워낙 좋아하는 거라 시켰고, 연어는 안 먹은 지 좀 된 것 같아서 시켰는데, 아, 연어가 조금 그저 그럴 것 같긴 한데.
อ่ะฮะเดี๋ยวเดี๋ยวเดี๋ยวมาตรงนั้นเดี๋ยวเดี๋ยวพี่วอเดี๋ยวก่อนทางนู้นขอก่อนใช่ไหมอ่ะขอเดี๋ยวอ่ะเธอเธอเธอมาที่ come on baby เร็วจุ๊บจุ๊บเร็ว แล้วเดี๋ยวเสร็จแล้วเดี๋ยวก็เป็นเธอไงไอ้ guitarist เนี่ยมันบอกว่าเธออะ very handsome โอเคไหม Korean Korean อ่า Korean น่ะ 안녕하세요 ใช่ไหมอ่าอ่ะเดี๋ยวฉันบอกว่าเธอเป็น Korean เธอมาพูดภาษาไทยได้ไงเนี่ย
ใช่ครับ
There's this highway moving in my head. I was thinking to myself, this could be heaven, this could be hell. Her mind is very twisted. She got the Mercedes Benz. And still knows what is coming from far away. Welcome to the Hotel California. Such a lovely place. Such a lovely place. You can take a minute of your life, but you can't make believe. Follow them far down to the park, listening to the wind of change. The children of tomorrow dream away, you and me. Let me take you far away. You are a holiday. Longing for the sun, you wake up on the island without me.
Rex ไม่ใช่ T-Rex นะ Just Rex โอเค 감사합니다.
Just Rex ครับ Yeah.
ที่เล็ก
อ๋อ T Rex <laughs>
ใช่ T는 T Rex.
Rex.
ครับ
You just only drink and water, right?
Only น้ำเปล่า
Uh, but no beer, no whiskey.
คนนี้น้ำ เปล่า
Yeah, only กิน น้ำเปล่า No.
Beer, whiskey, no. No, no, no. อ๋อ Rex เหรอ Request Rex เหรอ
Let's go. You
อ๋อ
Don't don't cry ได้ไหมอ่า อย่า don't cry rock rock
เพลง Don't cry.
Don't cry.
Cancelos Can Can Canceloses That's you okay?
Don't 던전로지. 아,ครับ Yeah, uh, maybe uh
เออ
Maybe.
Can Canceloses Don't cry.
Don't cry. จะร้องไห้กูเห็นแล้วกูเตะเลย
<laughs>
เธอเป็นอิสระแล้วขอให้เธอจงโชคดีดันทุรังไปก็ไม่ดีแล้วที่เธอของใจฉันเข้าใจไม่เป็นไรหรอกเธอฉันเคารพสิทธิ์เธออยู่แล้ว
낯선 여행자도 편안해지는 풍경. 여기는 천국 바로 태국. 매일이 축복인 paradise. 꿈결 같은 곳 여기가 천국. 삶은 아름다워 so nice.